다 끊어놨어. 내려가는 거 올라가는 거 다 끊어놨어.
서리야.
필드는 그, 아, 일요일.
디시트 할래?
어, 뭐야, 암센사이. 디시트 하자고? 어, 나 근데 나 방금 그거 하고 왔는데, 이 부 하고 왔는데.
괜찮아.
아, 밀딱이 형님들한테 처맞는데.
그냥 쟁기하고. 오늘은 추석이니깐. 괜찮아. 추석인데 이럴 때 노는 거지.
<laughs> 추석이니까 괜찮다.
저 사람 쳐내고
<laughs>
십 분 뒤에 오세요. 바로 갑니다.
뭘 십 분 뒤에 오세요야. 아니, 내가 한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이 할망구 미친 거 아니야?
그냥 해 이 할망구야. 추석인데 그냥 노는 거지 이 인간아.
추석. 추석이니까 타는 그러면 삼 부로 하자.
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죠?
네.
어허.
다들 힘내주세요. 새벽 두 시고
어,
아,
추석입니다. 추석 새벽 두 시는 사실상 낮 두 시와 같다 이런 말이 있어요.
어, 어.
알겠죠?
네.
새벽 두 시에 이 점 오 부 펀딩까지 짜내야 돼. 어? 쉽지 않네. 그래야겠다. 혹시 추석 쌈짓도 모아놓으신 오빵이들 있을까요? <laughs>
시민도 이겼을 때 이 점 이렇게 합시다. 일곱 판에서 점수 많은 사람이 이깁니다.
마피아 이 점 시민 이 점?
마피아로 이기는 게 점수가 근데 value가 저렇게 똑같아도 괜찮은 거야?
근데
그러게, 더
그러니까.
마피아 아니 그러니까 원래 난이도가 마피아가 더 원래는 좀 쉽거든요.
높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그러게 다 점수가 같으면 다 일 점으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, 그럼?
어? 그러게, 일 점이나 이 점이나 뭔 차이야?
날카로운 지적인데?
날카로워 보이지만 사, 차, 사실 쓸데없죠. 똑같은데 그냥 똑같은 걸 얘기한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거예요.
<laughs> 그러니까 똑같이 사측
사실.
없는 거지 이제.
연산도 못하는 애가 무슨 자기 일 호에 사측 연산이 뭐야 너?
사측 연산이요? 사측 연산이 사측 연산이죠?
<laughs> 진짜 모르는 거 아니야?
사측 연산이 뭐야? 어.
아이, 다 알죠. 더하기 곱셈 이런 거잖아요.
어. 나머지 두 개 뭔데?
나누기 빼기를 왜 모르겠어 내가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이거 연습판이죠?
연습 한 판 자
왜?
네.
시작할게요.
근데 봉순이가 없는데? 봉순이 없다고 말해줘야겠다.
야, 이거 이길 수가 없다. 이거 삼 대 이다. 지금 봉순이 튕겨가지고.
아저씨, 여, 여기 봉순이가
와.
아, 아, 아.
없어요. 봉순이가 없다고요.
어차피 연습이라서 봉순이 빼고 할 거야.
아, 그, 그 버리고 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 봉순이 버리고 하면 된다고요 그냥.
그러니까 그냥 말하면 안 들린다는 거지?
연습이니까. 예, 그냥 말하면 안 들려요.
알트로 말하고 해, 누르고 말해야 돼요?
아, 아, 아.
시민이면 일반 미션 같은 거 하는 거고, 이건 마피아들이 이런 걸 파괴하면 시간이 열두 시 방에 시간이 줄어.
아, 뭔 말해, 뭔 말해.
누가 여기, 어, 야, 누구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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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길이가 나 쐈어.
그럼 밤이 빨리 오겠지. 마피아한테 좋겠지. 눈길이가 널 왜 싸?
봐, 서리 누나. 서리 누나 지금 마피아 미션 하고 있는데 해봐 해봐 미션.
너나 해, 이 자식아. 내가 왜 쐈어, 나? 나 왜 쐈냐고!
아니, 아니, 근거 있게 해야 돼. 근거 있게.
저 새끼 죽여야겠다.
아니 이거 아이
부순 게 아니라 그거 뭐야. 아니, 이 새끼 뭐야!
잠깐만, 쓰레기벌레 왜 시간 그거 그걸 왜 파괴했어요?
벌레가 누구지?
왜 파괴해야 했냐고 쓰레기벌레.
아, 아니야 아니야. 자, 쓰레기벌레 잡으러 가자
어, 냄새가
얘가
서리 누나.
나는데?
파괴를 했.
일로 와, 대가리, 대가리.
아니 확실해.
파괴.
누...
서리 누나
아니,
아, 쏴 그냥
오케이.
맞아?
몰라 이씨. 바보 아니야?
근데 혹시 아...
말을 안 해.
어.
어, 뭔가 이상한데? 뿌드. 끼야. 오카이. 이 새끼 진짜 시민인 것 같은데? 출구가 어디야? <laughs> 아, 저기구나. 아, 이, 아, 오랜만에 그런가 왜 이렇게 못 찾겠지, 길을?
이거 지금 둘 중에 하나야.
어, 누구야?
여기에 마피아가 없거나 아니면은 지금 호감작 하는 거거나 둘 중에 하나긴 해.
그니까 어 나 딱 그 생각했는데.
에.
근데 혹시 퓨즈 어떻게 꼽아요?
눈길이라니까, 눈길이!
요 어이.
야, 모여봐. 이제 변신을 하긴 할 거거든?
쥐기삐, 쥐기삐!
주서리, 칠이.
쥐기삐. 근데 없는 것 같은데? 여긴가 보네? 진짜 잘못 본 거구나. <laughs> 아, 쓰레기벌레 혼자 그거 마피아. <laughs> 뭐지?
시작해 볼까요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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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.
가볼까?
혹시
아!
가보자.
소리가 인가요?
비감염자. 자,
시작해
나도
비감염자 떴고.
봅시다.
비감염자!
가볼까?
미션 해라. 사진기랑 손전등 위주로 해라 시민들아. 그래야 이긴다.
어?
오케이.
이게 마피아야.
초보 마피아다!
그치, 겁이 좀 많긴 해.
어, 야, 여기 누가 먹었다, 혈액팩! 십육 초 전!
어, 마셨다!
누구야? 뭐야, 누구야?
일단 브레인저그랑 나는 아닌디?
나랑 얘는 같이 있긴 했어.
어.
떨어져 있는 게 좋은가?
야, 혈 먹!
저거 쓰레기벌레. 어? 변신을 안 하는데? 아, 뭔가? 어? 어? 그거 뭐야? 저 칠이 아니야? 아닌가? 여기 붙어있던 사람 누구지? <laughs> 좁은 것 같은데? <laughs> 딱 봐도! 야, 딱 봐도 초보인데, 초보?
일단은
나는 일단 시민이야. 나 확시 맞지? 인정?
와, 야, 클템하고 봉순 살짝 의심해봐. 알겠지? 클템하고 봉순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이거.
클템 봉수.
어, 브레인저그 미션하고 있다.
거지, 그니까 이거.
당연하지. 나는 시민이 아까 바보야. 아, 근데 쓰레기벌레 좀 의심된다.
나 미션하고 싶.
얘들아, 조심해봐. 쓰레기벌레.
아, 개소리 좀 하지 마. 그냥 아무 진짜.
쓰레기벌레 나한테 붙는다! 얘들아!
<laughs> 떨어져, 떨어져, 이 쓰레기야.
나한테 쓰레기벌레야!
떨어져, 떨어져.
<laughs> 도망치라고!
짜증나니까.
어, 여기 다, 여기 막힌 공간이네. 아, 나 손전등이 없는데, 이번에. 어, 씨발. 아, 매연 매연! 잠깐만, 밥칠이 여기 있네?
어, 근데 브레인저그가 안 들어온다.
잠깐만. 뭐야, 브레인저그 어, 브레인저그 지금 죽어있어!
브레인저가 죽은 거 아니야? 아, 죽었어!
어?
아니 그럼 이거 이 대 이 아니야 지금? 아니야 봉순아, 근데
어,
뭔 소리야?
나는 나는 브레이저를 아까 서로 확실했어.
근데
이거 레알로.
근데 일단 미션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시간 끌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, 미, 그러니까 미션을 해야지 되는 거 아니야?
아씨, 아 나 한 명 잡아야 되는데?
아니, 자꾸 잡자고 하는 봉, 저 서리 언니가 이상해.
아 난 뭔가 밥칠이 같아. 아까 전에 아, 아닌가?
아까부터 이렇게 나대지?
아니, 이유도 없이 정치하잖아.
그건 맞아.
아니 이 대 이라서 여기서 한 명 잡아 잡고 가야 된다니까?
서리 언니 일로 와봐.
어디 있어 봉순아 너.
아니, 그러니까
아 맞잖아. 아, 아 누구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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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 쓰레기지?
야, 봉순아 들려?
아 봉순이야?
죽었네.
봉순아 들려?
아, 아니 너 바보냐? 나 죽으면 봉수이랑 클템이라 했잖아 이 벌레야.
뭘 모르고 얘기하는 거야, 봉순아.
나도 클테명 이상하다 했잖아. 왜 의심을 안 해?
왜 안 쏘는 거야 이 바보야.
봉순아 안 들리냐?
아 봉순이었어?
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 거야, 우리? 이긴 거야?
이긴 거지.
어, 근데 이거 뭐?
어, 야 잠깐만,
그냥
아, 이긴.
이거 탈출하면 이긴 거
이긴 거야? 이러고 있으면 이긴 거야?
아, 근데 마지막 남은 게
아니야?
탈출해봐!
여자 탈출할까요, 절로?
어 탈출했다!
뭐야?
이겼어! 다
바보!
뭐야?
아니 바보 아니야?
어떻게 살아있었지?
뭐야?
아이 개웃겨.
내가 이겼어!
아 확실히
아
Let's
확실히 확실히 가자.
오늘 시민의 날이다.
go, let's go.
시민의 날이야.
아, 이번엔 진짜 시민이야.
개운하다 개운해 개운하다.
시민이 유리하긴 해. 시민이 유리하긴 해.
개.
그러면
아 오케이, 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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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이요.
아, 근데 이거 일 층으로 어떻게 내려가노?
아 실수했다.
어, 야, 이거 혈액 먹었다 지금.
아니 추적기를 추적기를 달자마자 이게 그렇게 됐어.
어디, 어디서, 어디서, 어디서?
여기 여기 바깥쪽. 일, 아 이거 한참 전에 마신 거야.
야 근데
한참 일 분 전에.
어, 뭐야?
일 분 전에?
맞아? 이해는 했어 이해는 했는데
근데 서리 언니는 아닌 것 같은 게 나 지나간 자리 혈액팩이 그대로였어.
맞아, 나 안 먹었어. 에?
아니, 근데 서
지기삐! 한놈 지기삐! 또 한놈 지기삐! 또 지기삐 할아버지! <laughs> 어디 있냐고? 할아버지!
존나 숨었네. 어디 있어?
할아버지 일로와!
잡아
아이고 아이고.
할아버지 내가 잡아 죽였어.
나이스! 나이스 지기삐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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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야 안 들어온 사람 누구야?
살아있는 사람
나, 나 치리
안 들어온 사람 빨리
누구야?
들어왔어, 치리 들어왔어.
얘기해.
클템
나도 살았어
안 들어온 사람 얘기해.
들어왔어, 클템
나도
안 들어온 사람.
들어왔어.
살았어.
봉순이 못 들어왔다. 야, 일단 아까
봉순이?
안 들어온 사람 얘기하라고.
나 아니 아까 서리 누나 지나간 방에 혈액 먹혔다.
나?
주서리 일단 의심해.
일단 확인.
일단
뭐야?
지나가는데 먹고 있다. 얘 뒤에 쏘리, 쏘리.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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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
아유, 아,
소리 잡아. 소리 죽여.
소리, 소리 죽이자.
뭔 개소리야! 나 이거 나 템
소리가 먹었어.
소리 무조건
먹었어!
소리
잡아야 돼 지금.
아니 잠깐만, 나 템, 아니 나 이거
소리 먹어. 쏘리 쏘리 소리 나왔어 소리.
소리 지금 어디야?
소리 죽여, 소리 죽여.
먹었다고!
말도 안 나.
아니 나 템 먹었다고 이 바보들아!
죽여 죽여 확킬.
형 쏴 쏴 쏴 한 발 쏴.
자, 어딨니?
됐어.
죽였비 죽였비.
자, 그리고 이제 한 명이 약간 초보일 수도 있어.
어디 있는 거야?
그
확인, 확인, 확인.
나 템 먹었다고. <laughs> 씨.
어! 아, 죽었다.
누구 죽었어? 야, 밥칠이 죽었다.
어?
밥칠이. 어, 눈길이 죽었는데?
어떡해. 어, 일 대일인데? 어, 이러면 주사.
야, 쓰레기 벌레 컷 다 싹 가능할 것 같은데?
아, 뭐야.
저기 있다!
아, 뭐야.
할아버지! 할아버지!
아니, 이 혈액팩을 겁나 처먹어가지고 이거 너무 세졌네.
할아버지! <laughs>
이제 일 대일 싸움이네.
일로 오라고, 임마.
아니, 할아버지 진짜. 아, 진짜 뭐 하는 거야, 진짜 이 할아버지.
라스트 한 마리 어딨어?
아니, 반응 속도가 진짜 할배야.
아, 반응, 아, 반응 속도.
에? 라스트 한 마리.
아, 진짜, 진짜 할아버지 아니야?
자, 싸가, 싸가, 싸가.
아니, 몇 번을 죽는 거야?
아니, 할아버지. 그니까 사람 모양이 변한 게 보여.
그 그림체가 바뀔걸?
아.
아마 그 수색으로.
근데 내가 언니 보고 있을 때, 아씨, 내가 이 등이네.
와, 역시 안다리!
와, 진짜 제일 의문의 사람이 일 등을 했다.
<laughs>
나오긴 하다.
와,
아.
이 대 총싸움도 못하는 애가 지금.
이해를 할 수 없는 사람.
다음에 더 잘하시겠죠?
다음에 또 하고 싶다.
<laughs> 잘 봤어? 하나 더 보고 가야지. 그냥 갈라 그랬어? 너 진짜 못된 아이구나. 호치 호치! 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때려줄 거야. 호치 호치! 호치 호치! 호치 호치!